자, 안녕하세요. 나이트크로우 길잡이 바니오입니다. 자, 오늘 크리스마스 한정 상품이 또 공지로 떴습니다. 12월 24일 00시부터 12월 25일 23시 59분까지 이틀간 판매되는 상품이고요. 효율이 얼마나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기 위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한겨울 축제 특별 패키지는 총 3가지가 나왔고요. 하나는 다이아로 구매하는 거고 두 가지는 이제 현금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다이아로 구매하시는 거는 어느 정도 이제 제가 봐드리면은 1200 다이아예요. 석양의 찬란한 탈것 무기외형 11 선택 상자 하나를 저는 1200 다이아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 찬란한 강화주문서 선택 상자나 찬란한 세공서 선택 상자가 필요하신 분들은 요 다이아로 구매하시면 효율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한겨울 축제 특별 패키지 2와 3는 효율표를 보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한겨울 축제 특별 패키지 2, 특별 패키지라 효율은 좋으나 원소는 마일리지로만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11만원, 55,000원짜리 두 번 사시는 거라서 11만원짜리 패키지고요. 기본 다이아 8,000 다이아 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이아를 한 55,000원 정도에 정리를 하시게 된다면 시세 55,000원에 정리를 하시면은 이제 다이아 처분 시 44,000원이 빠져서 66,000원에 여기 있는 내용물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66,000원에 기본 다이아에 제외해서 46,000 다이아의 값어치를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조화의 찬란한 원소 추출 11에 24번, 융합의 원소 추출 희귀에서 영웅급 나오는 거 4번, 혼돈의 파편, 공원주화 꾸러미, 길드주화, 밤까마귀 성장비약이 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공원주화는 이제 급한 분들이 없어요. 길드주화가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은 원소 추출 나는 전설 뽑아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사셔도 효율이 만원당 가격 이득점이 28,333점으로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핵과금러 분들은 이거 사시는 게 오히려 효율이 좋은데, 중소과금러 분들, 아니면 이제 완전 거의 무소과금러 분들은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자, 다음은 한겨울 축제 특별 패키지 3입니다. 11만원짜리고 서버당 두 번에서 22만원 들어가는 패키지고요. 보시면은 이제 22만원에 기본 다이아 16,000 다이아 줍니다. 16,000 다이아를 인터넷 시세로 정리하면은 88,000원 정도 나와요. 그래서 132,000원에 여기 내용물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132,000원에 석양의 찬란 탈것 무기형 11회권을 28장, 황혼 탈것 무기형 11회권을 4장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마사르타 특수던전 시간 충전석 10개에다가 엘리기오 상금 영역 선택 상자, 입장권 선택 상자까지 해서 굉장히 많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위메이드가 안 사고는 못 배기는 그런 패키지를 자꾸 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를 잘 자신을 토닥여야 됩니다. 당장은 엄청나게 혜자처럼 보이지만 이것 가서 뭐 전설이 나오건 뭘 하던 신화 도전을 하던 결국엔 돌아오는 건 계정값은 떡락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13만 2천원에 89,500다이아의 값어치를 가져갈 수 있고요. 그래서 만원당 가격 이득점은 27,292점으로 매우 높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패키지에서 15,000점 이상만 되면은 만원당 가격 이득점이 15,000점 이상만 되면 굉장히 혜자인데 이건 굉장히 혜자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미련을 못 버리고 신화도전이나 전설도전, 전설 장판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주 좋은 패키지이기 때문에 무조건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총 요번에 추가된 패키지 극효율로 두 가지를 뽑겠습니다. 조화의 원소가 더 효율이 좋아 보이지만 조화의 원소는 마일리지로 매주 50번씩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투자하는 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한겨울 축제 특별 패키지 22만원짜리만 구매해서 정리를 하시고 13만 2천원에 이 내용물을 가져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이아 판매 시 만원당 이득점이 27,292원인 겁니다. 만약에 다이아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16,375원입니다. 만원당 이득점이. 그래서 요번 크리스마스 특별 패키지는 3 22만원짜리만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 제가 오른손에 그 석회가 껴가지고 이 통증 때문에 마우스를 거의 못 만져요. 그래서 당분간 방송은 진짜 필요할 때 아니면은 방송을 키지 않고 마우스도 최대한 만지지 말라고 해서 마우스도 안 만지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 낳고 뵙겠습니다. 바니오였습니다. 바니바니 바이.